첫째 날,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예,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마가복음 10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 남편이 아내와 이혼하는 것이 합법적인지 하고 물었어요. 바리새인들이 이 성경에 정통한 사람들이잖아요.
네.
정통한 사람들이 남편이 아내와 이혼하는 것이 합법적인지 물었던 이유가 몰라서 물었을까요?
알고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무슨 뜻인가요?
시험하려고요, 예수님을?
예, 함정에 떨어뜨리게 하기 위한 거죠.
네.
트랩.
예.
이 덫을 놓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험했다는 것이요. 그렇다고 하면 그 덫이 무엇이었나요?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 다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예, 여기 보면 이제 태초에 예수님께서 결혼 제도를 만드셨는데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또 그들을 축복하셔서 이제 둘이 아니고 한 몸이 되게 할지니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고 이렇게 주셨죠, 우리에게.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이 질문을 하신 거예요. 결국 이 결혼 제도는 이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인데 결국 이 당시에 남자 우월의 사회잖아요.
네.
남자가 자기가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는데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이혼까지 할 수 있어요. 모든 핑계를 다 대고. 그러니 이 사람들이 이러한 핑계로 이혼을 하고 그렇게 하면 누가 손해인가요? 이 약자인 여자가 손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결혼제도를 통해서 이 연약한 여자를 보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질문했던 것처럼 트랩, 이 덫이 있었죠. 덫. 예수님께 덫. 그 덫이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헤롯이 자기 아내와 이혼하고 이복 동생의 아내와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참 정말로 잊지 못할 일이죠. 그렇게 해서 이 일 때문에 요한이 어떻게 됐어요? 참수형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 헤롯이 예수님에 대해서 편견을 갖게 하도록 하려고 이 트랩을 넣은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했던데 이 뒷받침 보면은 뭐라고 하냐면 남편이 어떤 음란한 일을 이유로 아내와 이혼하는 것을 허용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은 어떻게 결국 여자를 더럽히고 하나님께 가증한 일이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당시에 약자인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결혼에 관한 지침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랍비의 그 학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모든 이유로 하나님은 어떻게 태초에 이혼하지 못하도록 했잖아요. 이혼하라는 말이 없잖아요.
네.
그런데 모든 이유로 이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만들어 놓으신 것을 사람이 어떻게 왜곡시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분명하게 태초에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이 된다고 했어요. 한 몸이 된다는 것은 이제 relationship이 이 husband과 와이프의 관계가 되면서 한 관계로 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뭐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2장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네, 그렇습니다. 이 연합의 개념은 예수님이 결혼의 연합을 확언하는 근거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맺으신 것을 사람이 나눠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회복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 예수께서는 오류를 고치고 사람 속에 하나님의 도덕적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 결혼에 대한 그릇된 생각이 이스라엘 교사들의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었다. 그들은 신성한 결혼 제도를 무효하게 만들고 있었다. 사람의 마음이 너무 완악하여져서 그들은 아무리 사소한 실수라 하더라도 자기 아내와 헤어지거나 혹은 자기가 원하면 아내를 아이들에게서 떼어서 내쫓아 버리곤 하였다. 이 일은 큰 불명예로 여김을 받았으며 버림을 받은 편은 흔히 가장 뼈아픈 고통을 당하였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런 악을 시정하기 위해 오셨으며 그분의 최초 이적은 혼인잔치에서 행해졌다. 이와 같이 예수께서는 결혼은 깨끗하고 더럽힘 없이 보존될 때 신성한 제도임을 세상에 선포하셨다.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 모세를 통해 주신 법이 예수님 때에는 그 반대로 사용되었다. 그분은 하나님이 제정하시고 맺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말라고 하신다. 합법적인 이혼은 없음. 후에 바리새인들이 이혼의 합법성에 대해서 질문하였을 때에 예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창조시에 제정된 결혼제도를 가리키셨다. 이 경건한 부부의 손을 결혼으로 연결시켰을 때에 그는 종말 시기까지 아담의 모든 자녀들을 위한 결혼법을 선언하신 것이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좋다고 선언하신 바로 그 법은 인류를 위한 가장 고상한 축복과 발전의 법이었던 것이다. 때때로 주님의 선한 뜻을 따르지 못하는 부족함과 연약함을 불쌍히 보시옵소서. 관계에서 생긴 상처가 있거든 싸매주시고 용기를 주옵소서. 자기 유익을 위해 제도나 사람, 심지어 계명까지 이용하는 완악한 잘못에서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